윤경희 청송군수가 지난 오일 군정 주요 현안 사업장을 찾아 현장 점검과 더불어 주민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윤경희 군수는 주왕산면 청송솔빛정원, 파천면 산소카페 청송정원과 청송아이씨 명품숲 조성공사 현장, 청송읍 전선지중화 사업 현장, 백신 예방접종센터 설치 현장 등 주요 현안 사업장을 방문해 사업 추진 상황 및 향후 계획에 대한 보고를 받고 완벽 시공을 주문했습니다. 윤경희 군수는 모든 일은 진행 상황을 꼼꼼하게 살펴야 군민 만족도와 사업의 완결성을 높일 수 있다며 현장에 답이 있다는 소신으로 공약 사업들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윤경희 군수는 취임 초부터 발로 뛰는 세일즈 군수를 자처하며 경영 마인드를 접목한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 있어 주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인경북입니다.